네, 안녕하세요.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JSK입니다. 네, 오늘은 코카콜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업종은 소비재고요. 시가총액은 202 billion 달러 수준이고 52주 최저가에서 최고가 구간을 보시면 41.45달러에서 50.84달러 구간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주가는 47.48달러입니다. 주당 배당금은 분기로 지급을 하고 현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3.38%입니다. 작년 하반기까지 쭉 올라오다가 19년도 초 급락을 했고요. 19년도 상반기 3월 기점으로 다시 반등하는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기업은 워렌버핏이 가장 사랑한 기업으로 알려져 있고요. 18년도 버크셔 해서웨이 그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지분율로 따지면 한 9.4%를 가지고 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코카콜라라는 그런 강력한 브랜드가 높은 고객 충성도를 가지고 있고요. 500여 개의 음료 라이센스를 보유한 세계 최대의 탄산음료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0여 곳의 국가 및 지역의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으로 볼 수 있고, 최근 커피 음료에 대한 확장을 위해서 영국 최대 커피 체인점이 코스타를 5.1 billion 달러에 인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사업 구조를 보시면요. 보통 그 기업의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은 매출 구조가 제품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데 코카콜라는 지역별로 그리고 사업 부문별로 나눠 있고요. 다만 만약에 제품군으로 나눈다고 하면 모든 매출은 음료에서 창출이 됩니다. 탄산음료가 거의 대부분이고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 탄산음료, 생수 및 스포츠 음료, 주스, 차 및 커피 음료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나뉘고요. 사업보고서 내에 그렇게 표기되는 매출 구조는 지역별로 북미, 유럽, 중동, 아프리카를 한 부문으로 묶고요. 그 다음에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태평양, 그리고 특이하게 BIG, Bottling Investment Group이라고 이 다섯 가지로 나눕니다. 이 BIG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하게 얘기를 드리고요. 여기서 매출 구조를 보면 글로벌 매출이 64%입니다. 18년도 기준으로 31.9 billion 달러의 매출을 일으켰는데 북미가 11.5 billion 달러로 매출 비중이 36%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유럽, 중동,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태평양, BIG 이렇게 매출이 구성이 돼 있고, 매출 비중으로 보시면은 북미, 그 다음에 유럽, 중동, 아프리카가 가장 높고, 그 다음 아시아 태평양, 그 다음에 라틴 아메리카, BIG 순이 되겠습니다. 다만 순이익 비중으로 보시면은 유럽, 중동, 아프리카 쪽이 순이익 비중이 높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 믹스별로 유럽, 중동, 아프리카 쪽의 판매가 많이 될수록 순이익 구조가 높아지는 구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BIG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했었는데 코카콜라의 사업 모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BIG에 대한 이해가 선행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코카콜라에서는 두 가지 사업 모델로 구분이 되는데요. BIG, 코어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를 해서 BIG는 제품의 부자재부터 완제품 판매 유통까지 도맡아서 하는 거고요. 코어 부분은 무엇이냐? 프랜차이즈 개념입니다. 해당 지역이나 국가의 유명한 업체를 섭외를 해서 그 업체에서 코카콜라의 병을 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판매 유통, 완제품의 판매 유통을 도맡아 하는 겁니다. 대신에 코카콜라 본사는 그 해당 국가 및 지역의 협력업체에 코카콜라의 원료를 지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업체가 사용하는 코카콜라 브랜드의 사용료를 받는 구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카콜라사는 BIG 부분의 매출이 커진다는 것은 완제품에 대한 그런 제품 판매가 늘어나기 때문에 매출은 증대할 수 있지만 뭐 노무적인 그런 구조라든지 그런 공장 가동이라든지 그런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기 때문에 수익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반면에 코어 부분은 자신들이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 원료만 공급을 하고 그 해당 코카콜라 브랜드의 사용료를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매출은 줄어들지 몰라도 수익성은 급증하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BIG는 내가 제품을 부자재부터 만들어서 판매한다. 그리고 코어 부분은 프랜차이즈 개념이다. 코카콜라 본사에서는 코카콜라 원료만 지급을 해주고 브랜드 사용료를 받는 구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카콜라가 그런 소비자들이 건강한 식음료를 선호하는 그런 문화의 변화에 따라서 매출이 줄어든 것도 있겠지만은 가장 큰 부분이 2015년도 44.3 billion 달러에서 매출이 31.9 billion 달러로 18년도에 확 줄어들었군요. 이 부분이 뭐냐? BIG 부분이 상당히 줄어든 겁니다. BIG 부분 보면 18년도에 12%밖에 되지가 않거든요. 대신에 코어 부분이 상당히 늘었죠. 이 부분은 뭐냐면 완제품으로 판매하는 그런 판매 유통구조를 해당 지역업체에서 넘기고 우리는 사용료만 받고 그리고 원료만 지급해주겠다, 이런 코어 부분의 사업 모델을 적극 차용한 것이죠. 이렇게 되면 뒷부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매출은 줄어들지만 상대적으로 수익성은 급증하는 그런 사업 모델을 가지게 되는 거고요. 거기에 따라 BIG 부분의 종업원 수가 급감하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주요 제품 브랜드로는요, 코카콜라, 뭐 판타 등이 있고요. 파워에이드, 미닛메이드, 뭐 골드피크 이러한 유명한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코카콜라의 재무구조를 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BIG 부분이 줄어들고요. 코어 부분이 늘어나게 되며 매출은 감소를 하되 이익률은 급증하게 됩니다. 14년도 기준으로 매출액이 46 billion 달러인데 18년도에 31.9 billion 달러로 급격하게 줄어들죠. 다만 영업이익률을 보시면은 14년도에 21%였다가 18년도에 31%까지 약 10% 이렇게 영업이익이 급증하게 됩니다. 이자 보상 배율도 보시면은 18년도 기준으로 10.6 배율이고요. 상당히 양호한 이자 보상 배율을 가지고 있고 free cash flow를 보겠습니다. 자산은 지속적으로 저희가 BIG 부분이 축소되기 때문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 왜 그러냐면 BIG라는 게 완제품까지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모두 보유한다는 뜻인데, 이러한 설비들을 해당 지역업체에서 팔아버리고 자신은 그런 브랜드 사용료와 원료만 계속 공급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산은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다만 수익률은 급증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이 줄어드는 게 그렇게 나쁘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효율화시키는 거죠. 내가 생산은 외부 업체에서 하고 우리는 브랜드 사용료와 그리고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을 가지겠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코카콜라의 경우에 자산이 줄어드는 게 무조건적으로 나쁘다라고 볼 수가 없고요. 또한 BIG 부분에 그런 매출이 줄어든다고 해서 이게 나쁘다라고 절대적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익성이 증대되기 때문이죠. 현금은 18년도 기준 16 billion 달러를 가지고 있고요. 차입금을 보시면 43.6 billion 달러인데 차입 이자율이 2%밖에 되지가 않습니다.